안녕하세요. 젠요가 수입니다. 오늘은 코어 강화에 좋은 동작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과 어깨를 좀 부드럽게 풀어내실게요. 양손은 엉덩이 옆 바닥을 짚고 아랫배에서부터 척추가 길어지도록 늘려주세요. 자, 지금부터 코어가 계속 강조된 상태입니다. 배꼽을 등 쪽으로 깊게 당겨 척추를 위로 곧게, 고개를 가볍게 툭 떨궈서 부드럽게 세 바퀴만 서클합니다. 호흡은 부드럽게 이어가주고 돌아오신 분들은 반대. 그대로 돌아오셔서 정면. 이제 손을 떼셔서 발바닥끼리 한번 붙여주세요. 그리고 가볍게 무릎이 바닥에 닿을 듯 틀틀틀 풀어줍니다. 그래서 고관절 주변과 내 엉덩이 주변을 가볍게 풀어주세요. 계속 의식적으로 배꼽은 위로 길어지게 늘려주고 가볍게 움직입니다. 천천히 멈춰주시고 마시는 숨에 아래 허리를 곧게 펴고 내쉴 때 상체를 곧게 사선으로 뻗어 내려갑니다. 아래 허리를 펼 수 있는 곳까지만 내려가실 거예요. 많이 내려가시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천천히 여유가 된다면 팔꿈치로 양무릎 위에 얹고 손은 편안하게 두세요. 마실 때 가슴과 어깨를 열고 내쉴 때 상체를 깊숙하게 내려갑니다. 이때도 아랫배와 괄약근은 꽉 당겨내세요. 거기서 호흡 오 초, 사 초, 삼, 둘, 하나. 천천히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며 roll up 올라옵니다. 하.
그대로 다시 발끝을 잡고 부드럽게 허리를 돌려주세요. 배꼽은 계속 가슴 쪽으로 길어지고 척추는 마디마디 위로 계속 뽑아내듯 늘려주세요. 그러면 돌리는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으실 수 있어요. 내 포인트는 아랫배에서부터 허리를 길게 뽑아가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서클. 마지막 한 바퀴 더. 돌아오셔서 자, 이제 양손으로 발날을 이렇게 잡으세요. 깍지 낀 상태로 사뿐히 발뒤꿈치를 뗍니다. 그리고 아래 허리를 쭉 뻗어내고 배꼽 아래에서부터 가슴까지 길어지도록 유지. 이때 이렇게 등이 말리지 않게요. 가슴과 어깨를 열어내세요. 유지. 십, 구, 팔, 칠, 육, 오 초, 사, 삼, 이, 일. 그대로 양쪽 손을 발날을 잡습니다. 천천히 아랫배에 집중된 상태로 천천히 오른다리를 조심스럽게 뻗어내세요. 무릎이 펴질 수 있는 만큼 쭉 늘려주고 유지. 십, 구, 팔, 칠, 육 초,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계속 중심을 느끼면서 돌아오고 다시 한번 내 중심을 꽉 잡고 천천히 왼다리를 조금씩 뻗어서 무릎 뒤를 쭉 뻗어내세요. 어깨 긴장은 내리고 유지. 이때 등 뒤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유지하셔야 돼요. 허리를 뻗어내고 십, 구, 팔, 칠, 육, 오 초, 사, 삼, 이, 일. 천천히 끝까지 집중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하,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이렇게 발뒤꿈치가 떨어져 있는 상태세요. 아랫배 중심을 더 꽉 잡고 이번엔 조심스럽게 두 다리를 뻗어보실 거예요. 동시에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해요. 아랫배 중심을 단단하게 잡고 조심스럽게 무릎을 펴서 어깨 끝 아래로 쭉 뻗어냅니다. 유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대로 돌아올 때까지도 계속 아래 허리를 쭉 뻗어서 중심을 잡고 척추 한 번 더 곧게 뻗어내세요. 천천히 발뒤꿈치 사뿐히 회음부 가까이 두고 목과 어깨 긴장 풀어서 등 뒤의 긴장을 툭 풀어내세요. 이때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목과 어깨의 긴장감 풀어내주고 천천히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시면서 roll up 하, 올라오셔서 그대로 무릎을 접어주시고 양손 등 뒤 바닥을 짚어요. 두 다리는 골반 너비 좌우로 왔다 갔다 내 엉덩뼈 주변과 무릎 주변을 풀어냅니다. 자, 그대로 돌아오셔서 이번엔 양손을 다리를 아래로 쭉 뻗어주시고요. 손은 등 뒤 바닥을 짚어요. 네, 이때 손으로 바닥을 짚을 때 손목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이 계세요. 이때는 손바닥을 쫙 펼쳐서 어깨 너비로 바닥에 내려두고 손목 주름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어깨 가슴을 열고 천천히 발끝을 밀어서 골반 위로 up 쭉 끌어올리세요. 턱끝 당기고 유지. 어깨 가슴 열고 계속 등이 이렇게 말리지 않게요. 쭉 늘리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대로 천천히 조심스럽게 내려오셔서 마시는 숨에 가슴을 열고 입으로 하 내쉬어줍니다. 한 동작 더 이어가실게요. 이번엔 두 발을 골반 너비로 열어요. 손바닥을 짚고 천천히 골반을 위로 up 끌어올리세요. 쭉. 아랫배 중심. 이때 마찬가지 골반 꺼지지 않게 쭉 끌어올리세요. 턱끝 당기고 시선은 코끝을 바라봅니다. 유지. 십, 구, 팔, 칠. 이때 허벅지 한쪽 살짝 조이는 힘을 더 쓰세요. 오, 사, 삼, 이, 일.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 바닥. 상체 앞쪽으로 오셔서 긴장을 툭 풀어주고 목과 어깨 긴장감 풀어냅니다.
다시 고개를 들어서 자, 이번엔 무릎을 세운 상태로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누워보실 거예요. 이때 손은 엄지손가락을 안으로 넣고 주먹을 쥐세요. 그리고 바닥을 꼭 짚고 이때 내 주먹과 팔뚝에 닿아 있는 부위는 바닥에 계속 밀어내줘야 돼요. 어깨 가슴 열고 그대로 한 다리 한 다리 쭉 뻗어내세요. 두 다리 모으고 어깨 끝 긴장 아래로. 등이 무너지지 않게 아래로 쭉 뻗고 발끝 당깁니다. 혹시 이때 꼬리뼈가 나와서 좀 불편하신 분들은요, 매트를 접거나 아니면 밑에 수건을 깔아서 하셔도 좋아요. 서론이 너무 길었죠? 가슴 어깨 열고 쭉 뻗어냅니다. 유지. 십, 구, 팔, 칠, 육, 오 초, 사, 삼, 이, 일. 그대로 거기서 중간만 내려오세요. 허리 펴고 유지. 십, 구, 팔, 칠, 육, 오 초, 사, 삼, 이, 일에 거기서 반만 더 유지. 십, 구, 팔, 칠, 육, 오 초, 사, 삼, 이, 일에 한 번에 up! 올라오세요. 허리 펴고 그대로 등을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 양손은 아랫배 위에, 다리 뒷면을 쭉 뻗고 그대로 무릎을 구십 도로 굽히세요. 이제 양손을 무릎 받쳐주고 손바닥과 무릎이 서로를 밀어내는 힘을 쓰시는 거예요. 이때 등이 바닥에 꼭 붙습니다. 서로를 밀어내시면 발끝 당기세요. 어깨 긴장은 아래로. 복부의 힘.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 아마 등이 뜨지 않게 바닥에 꼭 붙어 있을 거예요. 쭉 뻗어내고 여기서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초. 무릎과 손바닥이 서로가 서로를 밀어내듯 계속 유지합니다. 둘, 하나. 그대로 이어서 시선은 배꼽 바라보세요. Up! 올라오세요. 어깨 끝 아래로 무릎과 손바닥 서로 밀어내주고 십, 구, 팔, 칠, 육, 오 초, 사, 삼, 이, 일. 한 번 더 up! 올라왔다가 그대로 천천히 머리 바닥, 양손은 아랫배 위에, 두 다리는 가부좌로. 후, 잠시 후 코로 자연스러운 나의 복식 호흡을 느껴주고 어깨 긴장, 목의 긴장 가볍게 풀어내세요. 조심스럽게 한 다리 한 다리 아래로 뻗고 손등도 편안하게 바닥. 골반 한번 들었다가 들썩, 발끝도 좌우로 살랑살랑. 천천히 무릎을 가슴 가까이 끌어안고 지그시 바람 빼기. 천천히 복부 힘으로 up 올라오셔서 아래 다리 한 번 더 길게 뻗어보셨다가 자, 어떠셨어요? 계속 좀 휘몰아쳤죠? 네. 아랫배 중심을 단단하게 잡고 코어가 강화되면 면역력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모두 중심을 지킬 수 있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